You smoked and you looked at me. I hate it when you do. I said no thanks to you. You asked me if I was okay. What if I wasn't? Living is fine. It just I don't wanna be all by myself again like every time.
Things look so different today. Now that I'm flying away. Walk past the swimming pool, regular crowd. Big kids on high dives that look so small to me now. I was just hanging from the monkey bars, scooting around.
아, 어떻게 물이 들어오고 있어. 썬물 때 얼른 들어가야 되는데. 텐트는 이따가 치고 빨리 들어가서 해루질 먼저 해야 되겠다. 오늘은 제가 진도 앞바다에서 조개랑 뭐 낙지 이런 거 나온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잡아서 오늘 점심을 해 먹으려고 해요. 근데 <laughs> 물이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비가 오락가락해서 날이 또 엄청 습하다. 습해. 와, 경치는 또 엄청 좋네. 잘했다. 안전무장 통 가지고. 낙지가 잡힐까? 물 들어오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와, 돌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 엄청 많이 팠는데 그 흔한 조개 하나를 안 나오냐 왜? 아니 누가 여기 가면은 낙지도 나오고 조개도 <laughs> 나오고 뭐가 많이 나온다고 했는데. 와, 아, 여기 아닌가 봐. 한번 물어보자. 사장님! 사장님, 여기 혹시 캐면은 뭐 나와요?
거기서는 안 나오고 저쪽에서는 나와요.
아, 저쪽에서 나와요? 저기는 뭐 나와요?
동죽이라고요. 까만 조개요. 너무 맛있어요.
동죽? 동죽이 뭐야? 동죽 팥죽이야? <laughs> 저기 가면 동죽 나온대. 뭔지 모르겠지만. 아, 여기 안 나와요. 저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아, 물은 점점 들어오고 있고 뭐를 캐야지 먹는데 오만데 파고 있었어. 저쪽으로 가야지 뭐 동죽인가 뭔가 그 검정색 조개가 나온대요. 가보자. 어머님이 알려주신 대로 오니까 뭐가 기어다닌다. 뭐야 얘네들? 뭐 엄청 위에 기어다니는데? 네가 해루질 해가지고 먹을 게 없을까봐 내가 준비해온 게 또 있어. 걱정하지 마. 투망을 내가 준비해왔다. 미끼에다가. 저기 가갖고 방파제에다가 던져놓으면 뭐라도 나올 거야. 문어나 한 마리 딱 투망에 들어가면 좋겠다. 여기 있다. 여기 나왔다. 동죽. 이게 동죽인갑다. 오, 언제 처음으로 큰 거 잡았다. 여기 있나 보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있네. 봐봐. 아, 근데 확실히 여기가 동죽 나오는 스팟인 것 같아. 아, 이게 물을 팍 쏜다. 거기에 그래야지 조개가 들어있어. 물총을 나한테 많이 쏴다오. 괜찮아. 조개만 많이 캘 수 있다면 너의 물총 따윈 두렵지 않다.
I stand alone in the darkness. The winter of my life came so fast. Memories go back to childhood. To days I still recall.
많이 캤어요?
욕 안 얻어 먹으려면 많이 캐야죠. <laughs> 오늘. 아니, 근데 혼자 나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1인분 돼요. 호미질 500번에 지금 한 개씩 얻은 거예요. 지금 살이 시커매갖고 안 보이시죠? <laughs> 여기 봐봐. <laughs> 와, 힘드네, 이거. 이거 허리가 꼬꾸라져가지고 더 캐고 싶어도 못 캘 것 같아. 그리고 물이 지금 계속 들어와요. 아니, 봐봐. 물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캐고 있는데 누구 하나 위험하니까 나오세요란 말을 안 해. 와, 진짜 이거 방송국 놈들 독하고만 독해. 아니, 물이 이만큼 들어와가지고 막 호미질하고 있는데, 빠지면 이제 어떡하려고. 나 수영도 못하는데. 이제 그만 캐고 나오세요. 나는 이 말만, 하면 얼른 나가려고 준비 중인데 어느 누구도 나한테 나오세요란 말을 안 해. <laughs> 사람이 기억력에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내가 분명히 더 이상 잡지 말자 사 먹자 했는데 며칠 지나면은 내 머릿속에 지우개야. 내 몸이 연장을 들고 있어. <laughs> 뭔가를 잡으려고 호미를 또 준비를 했더라고. 아, 그니까 이만큼 마트 가면 5,000원이면 사 먹잖아요. 아, 이 정도면은 그만 캐도 쓰겄다. 아유, 가자. 허리가 꼬부라져 안 펴진다. 그래서 좀 씻어가지고 해감을 좀 해야 되겠다. 응? 됐어, 이제. 가서 여기 좀 해감 기다리는 동안 텐트 좀 쳐야 되겠다. 아, 오늘은 해루질을 열심히 하느라고 텐트를 좀 늦게 펼친다. 아, 캠핑 다녀와서 텐트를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장마철인데도 관리를 너무 안 해줘가지고 텐트가 엉망됐어요.
비싼 텐트를 왜 관리를 이렇게 못했을까? 와, 아, 아이고. 확실히 여름에는 메쉬만 치면 빨리 텐트 쳐져서 복잡하지 않아서 좋다. 아, 근데 오늘 비 올까봐 걱정 되게 많이 했는데 아침에 해루질 할 때만 잠깐 오고 날씨 엄청 좋아졌어. 와, 하늘 완전 맑아.
Tic tac toe, 3 days in a row. You left me on hold, but I know you're coming right back.
완전 바다 물 다 들어왔다. 이제 통발 던질 시간이 왔어. 야, 내가 오늘 통발 던지려고 미끼까지 내가 사왔어. 미끼값도 못 보고 가면 어떡하지? <laughs> 묶어 여기다 갖고. 됐어, 됐어, 됐어. 꽁치. 아, 꽁치 냄새 맡고 많이 좀 알아. 가봅시다. 통발 던지러 가자. 꽁치 냄새 맡고 많이 좀 알아. 낙지도 좀 오고 문어도 좀 오고. 우와, 물 엄청 많이 찼다. 여기다가 던지면 되겠다. 멀리 던질까? 좋았어. 좋았어. 줄의 여유를 혹시 더 깊이 갈 수도 있으니까. 에이, 됐다. 됐어. 이제 좀 이따 확인하러 와야 되겠다, 이제. 아, 그래도 시원한 바람이 부네.
내 느낌에 뭐 있을 것 같아. 지금 한 2시간 정도 담가놨으니까 뭐라도 들어있을 거야. 아, 들어있어야 되는데. 호! 와우! 와! <laughs> 야, 들어있다! <laughs> 잠깐. 와우! 뭐야, 이거? 매운탕 감. 이거 복어 아니야? 새끼? 이 큰 건 뭐야? 메퉁인가? 일단 뭐라도 잡긴 잡았는데 비주얼이 별로 안 먹고 싶어. 막 검정색 점이 막 박혀있는 게 약간 독 들어있는 애 같아. 이거 내가 사진 찍어가지고 SNS에 올리면 나의 팬들이 한 5분 안에 답을 바로 줘. 이거 가서 물어봐야 되겠다. 가자 가자 이제. 여기다 놔두고 사진 찍어보자. 헉, 얘네들 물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안 움직인다. 바로 죽어? 왜 이렇게 성질 급해 애들이? 됐어, 이제 물어보자. 이거 복어 새끼 아닌가요? 한 마리는 메퉁이 같기도 하고요. 나의 팬들은 대답을 잘해줘. 이거 도대체 이거 먹어도 되는 건지. 혹시 이거 막 뭐 금어기 어종을 내가 막 잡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 헉, 그럼 큰일 나는데. 얘는 도대체 너는 언제 해감이 되는 거니? 오늘 안에 먹을 수 있는 건가? 헉! 복어 맞나 봐. 복어는 위험하니 방생하세요. 복어는 드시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빨리 가자 우리. 빨리. 네, 감사합니다. 가자. 이게 해감이 너무 안 돼가지고 또 인터넷 찾아보니까 제가 소금을 안 넣었어요. 굵은 소금을 넣어가지고 어둡게 뭘로 이렇게 덮어줘야 된대. 해감 돼 있는 것만 사 먹어봤지 해감을 해봤어야지. 오, 완벽해. 됐어. 아따 좋다 여기. 아, 배고프다. 근데 방울토마토나 일단 좀 먹자. <laughs> 캠핑 최초로 지금 점심이 무슨 과일이야? 밭에서 따온 거.
와, 이거 완전 완전 시골에서 재배한 진짜 노지 토마토 맛이다. 이게 되게 단맛보다는 풋내가 되게 강한데 그 맛의 매력이 엄청 있어요. 아, 오전 내내 진짜 해루질 엄청 힘들게 했는데, 아, 제가 해감을 제대로 못 해가지고 점심은 어떻게 해서든지 좀 뭐 방울토마토라도 먹고 있는데 이 정도면 진짜 굶는 거야 지금. 저녁에 맛있게 해가지고 먹어야 되겠다 저거. 하... 앞에 산이 진짜 나지막하니 너무 예쁘다. 이렇게 사람하고 마주 앉아 있는 느낌이야 완전.
Was in a cave when the worry keeps turn back. Was in the dark when I'm dueling with fire. How many thoughts would it take to be rounded?
원래 해감을 하루 정도 해야 되는데 지금 한 반나절 했나? 팔팔 끓여서 먹어야 되겠다. 혹시나 싶어가지고. 싱싱하니까 놓자마자 바로 입이 벌어지네. 엄청 힘들게 잡아가지고 조개탕 끓이고 있으니까 되게 흐뭇하다. 아, 나 지금 조개 보고 이렇게 군침 넘어가기는 태어나서 처음인데. <laughs> 조개를 봐도 별다른 뭐 식욕이 없었는데 오늘 완전 조개를 보고도 식욕 왕성이야. 엄청 배고팠나 봐. 아, 숯불은 또 잘 되고 있어. 신기하다. 누가 보면 안에 무슨 꼼장어라도 들어있는 줄 알겠다. 되게 소리가 커. 우와! 완전히 우러났다. 완전 뽀해. 알맹이가 노랗구나. 조개탕은 어찌든지 매콤해야 돼. 얘는 진짜 매콤한 맛으로. 아, 빨간 고추 넣어줘야 돼. 이게 밭에서 따온 거.
아, 매콤한 냄새. 먹어보자. 아, 여기 소주 없어? <laughs> 아, 완전 시원해. 아, 이제 꺾어. 뜨거워. 속살을 한번 먹어볼까나? 우와, 완전 노래. 내가 이렇게 노란 조개 처음이야. 쫄깃쫄깃. 고기보다 더 맛있어. 와, 완전 쫄깃쫄깃해. 와, 오전 내내 그냥 호미질 하면서 고생한 보람이 있네. 바로 그냥 고기. 오, 이거지. 이게 바로 숯불 갈비지. 고깃집 갈 필요 있나? 이렇게 야외에 나와가지고 바닷바람 쐬면서 모기도 좀 뜯겨가면서 구워 먹는 게 제맛이지. 아, 냄새 진짜. 아, 완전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지고 있어. 됐어. 아, 뜨거워. 오. 고추 딴 거 먹어보자. 맛있다. 아, 역시 고기를 먹어줘야 돼. 맛있다. 최고의 맛과 자연이 함께하고 있어.
Can me bold. Tell you that my silver is gold. Though we're much too old for make believe, and I know what it's like to be hold and not be held. Funny how a stomach unfed seems satisfied, 'cause it's well and swollen, and you
와, 달이 너무 예쁘다. 완전 예쁜 초승달이네.
like a star.
이렇게 날이 어두워졌지만 낮에 환하고 쨍했던 하늘을 되새겨보면서 오늘 하루도 또 이렇게 마무리해야 되겠어요. 새로운 추억을 안겨준 진도에서의 캠핑 잊지 못할 거야. 특히 투망 <laughs> 먹지 못할 복어 가득 이따 꿈에 나타날까봐 무섭다. <laughs> 아, 하늘 잠깐 보다가 잠들어야지.
My wings are made of plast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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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wings are made of plastic. My wings are made of plastic. My wings are made.